이거 있잖아, 눈 밑 이거 지방 주머니 이게 이렇게 두꺼우면은 좀 두꺼비처럼 보인다니까? 어머니 밖에 나가는 사람들이 두꺼비인 줄 알아요. 지금 여기 한가득이야 어머니. 어머 이것 봐 어머니, 여기 처지고 있어 이렇게.
아니 그래서 어쩌라고?
아니 <laughs> 두꺼비 같다고요. <laughs> 어머니 한번 두꺼비 소리 한번 내보셔.
두꺼비?
두껍 두껍.
두껍 두껍.
뭔가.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또 오늘 그 저기 어, 어 그럼요.
아우 바로 찍는 거야? 아 좀 이쁘게 찍어주세요. 오랜만에 전승배 채널에 나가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자지 해자지 우리 모두가.
아니 그거 말고 이제 아, 정호철 와이프라고 해야 이제 알지.
왜요? 무슨 소리야, 나 결혼을 안 했는데.
여러분들 그 결혼식을 초호화 결혼식을 했잖아요.
안 했다고요 결혼.
음, 그 축의금이 삼십억이 들어왔다는 얘기가 있던데.
삼십억 아니고요.
삼억?
아니요, 백이십칠억이요. 아 이거 뭔데, 컨텐츠가 뭔데? 우리 뭐 속이러 온 거 아니야 어머니? 아이고야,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자,
어우, 왜 이렇게 살이
너무 반가워.
야.
빠지셨어?
나? 뭘 빠져.
어.
일 킬로그램 찐 거야.
어!
<laughs> 일 킬로그램 쪘대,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쪘대.
어머 세상에.
엄마 근데 한 사, 사 년 전에 만났어.
아 그치. 아 우리 사 년 아니야.
한 삼 년 됐다. 한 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래도 한 일, 이 년 됐어 어머니.
년, 삼 년.
일, 한 이 년 정도?
그쵸 그쵸. 저희 돌잔치 이런 데서도 보지 않았을까 어머니? 아 그럼 뭐예요?
돌잔치면은 한 오?
아 그럼 뭐예요? 보니까 좋은 거지.
돌잔치 육 년 전인데.
아 보니까 좋은 거지. <laughs> 어머니.
<laughs>
김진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인상 좋더라.
너무 잘생겼죠.
너무 선하고 김준호.
정준호?
나 사진도
김준호 선배.
아.
찍었잖아. 이 얼굴이 조금 해갖고 인상도 좋고 순하게 생기고 너무 잘생겼어.
그리고 막 티비에서는 항상 막 개구쟁이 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되게 막 양복 딱 입고 잘생겼잖아.
응. 티비보다 훨씬 나아, 실물이.
그쵸?
응.
그니까 김진우 선배가 이렇게 좋아하지.
목, 목소리가 멋있잖아.
그러니까.
맞아, 목소리도 좋아. 톤이 또 좋아.
목소리가 좋아, 생각보다.
난 목소리는 몰랐는데 어쨌든 너무 순하고 선하고 인상도 좋고.
음.
맞아, 이게 어른들 눈엔 다 보이는 거라니까.
어. 난 그날 보고 내가 더 좋아해.
음.
옛날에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 근데 그때 결혼식 때 보고 너무 좋아하고 주, 준모 결혼 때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또 그러면 어머니 사진 찍어달라고 했을 때 또 김준호 선배가 엄청 이렇게 또 살, 이렇게 살갑게 잘했나 보네.
그럼 바로 와갖고 막 이렇게 찍어주지.
그치? 그러면 어머님들 그럼 좋아할 수밖에 없지 이렇게.
아니 근데 혜지 너 왜 왔어?
어. 아 맞다.
아니 혜지가 아니 혜지가 엄마한테 뭐 해줄 게 있다 그래서 왔는데 이렇게 한 시간 반째 토크를 이어가면은 지금 어휴
<laughs> 아, 아, 나, 아, 아니, 아, 오빠 한 시간 반째 아니고 두 시간째. 우리, 우리 저기 많이 갔다 와서 서울도 갔다 오고, 그쵸, 얘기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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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랬네.
아니, 어, 어머니, 아, 맞다, 맞다.
두 시에 왔는데 네 시잖아.
어머니 피부 관심 많으시잖아.
응, 어.
제가 요즘 또 좋은 거 하나 알고 있어가지고, 이거, 어, 아니, 승배 오빠한테 제가 우선 언니한테 이거 써보라고 줬는데, 어, 우리 엄마도 좋아할 것 같다 그래가지고.
나, 나? 응, 응.
아니, 이렇게 엄마처럼 이제 나이 많으신 노인네들은 이제 주름 관리를 해주, <laughs> 아, 왜? 아니, 주름, 주름 관리를 해주셔야 돼. 어머니, 엄마 웃지 마.
노인네?
아.
엄마 웃지 마. 이거, 아이, 주름 깊어져. 그치? 오빠. 어, 빨리 말씀드려봐.
와, 엄마 엄마 웃으니까 저 눈가에 주름이 자글자글 쭈글쭈글 찌글찌글이야.
야,
지금.
<laughs> 아 오빠 그렇게 그렇게 장난식으로 얘기하지 마.
아, 그거 해주러 온 거구나. 어.
어머니 진짜 장난인 줄 알아. 이거 근데 어머니 이거 진짜 <laughs> 이거를 관리를 해줘야 돼 어머니.
어디를 멀리 떠나버릴까?
어?
갑자기 확 우울해버리네.
이거 봐 어머니, 이거 눈두덩이 이런 거 있잖아. 펄 같은 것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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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분산시키려고 그런 거죠. 이거 주름살 안 보이게.
어.
<laughs> 그치? 맞죠?
완전히 막 할맛이를 만들어버리냐?
<laughs> 아니 할맛 신고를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그거 할맛이지 할맛이 아니야. 아가씨야? 어머 이것 봐. 이렇게 웃을 때 여기 파운데이션 끼는 것 봐. <laughs> 어 그리고 이것 봐. 웃으실 때 이거 있잖아. 눈 밑 이거 지방 주머니 이게 이렇게 두꺼우면은 좀 두꺼비처럼 보인다니까? 어머 밖에 나가는 사람들이 두꺼비인 줄 알아요. 지금 여기 한가득이야 어머니. 어머 이것 봐 어머니 여기 처지고 있어 이렇게. 이게 그리고 또 어머니 나이 들어 보인다고 이런 지방이.
아니 그래서 어쩌라고?
아니 <laughs> 두꺼비 같다고요. <laughs> 어머니 한번 두꺼비 소리 한번 내보셔.
두꺼비? 두, 두껍 두껍.
두껍 두껍. <laughs> 그럴 때는 이걸 해야 돼요.
응.
제가 요즘 이거 엄청 빠져있거든 언니. 이게 뭐냐면 아, 어 이거 써.
너 이거 써? 어.
이거 봐. 주름 없죠?
그렇게 탱탱하냐?
엄마 이거 주름 진짜.
너는 네 나이에 당연히 탱탱한 게 정상이야.
아이밴딩 피디알엔샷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이밴딩 피디 아이스크림?
어? 이거 봐. 아이밴딩 피디알엔샷.
응. 아이밴딩 피디 아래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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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이게 여기 엄마 여기 밑에 있죠.
응. 응.
이거 독두꺼비처럼 이렇게 나온 거. <laughs> 이거랑 여기 이거 자, 주름 자글.
내가 너 때문에 더 웃어서 주름 더 잡히는 거 아니냐?
어. 아유, 내 탓하지 마. 원래 더 많았어요, 어머니.
응?
<laughs> 내 탓하고 계셔. 어머니 이런 거 있죠. 눈 밑 이거랑 눈가 주름에 아주 이게 좋은 제품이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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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밴딩. 이게 특히 어머니 이게 이제 야들야들한 거.
응, 응.
눈 밑에는 이게 야들야들하단 말이야.
야들야들한.
그래서 이게 저자극, 자극 없이 이렇게 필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해줄게요, 어머니.
응.
이거 진짜로 너무 좋아. 이거 우리 엄마도 쓰거든요. 저랑 동갑 같다고.
근데 효과가 있어?
응.
음.
이렇게 해가지고 따서 이게 여기 이렇게 돌려. 그래서 여기 있죠. 이거에다가 홈에다가 돌려.
음.
이게 이렇게. 어머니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아까 제가 놀려서?
아니.
진짜 괜찮아?
엄마
웃어, 웃어주세요.
응, 괜찮아.
아, 주름, 주름 지니까 이렇게.
어.
이거 이마 이렇게 웃으세요. <laughs> 이렇게 끼면은 뚜껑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음. 음, 음, 음.
그럼 이렇게 짜.
오, 신기하네.
살짝 짜면 나오는구나.
어, 나와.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이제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응, 응, 응,
그럼 여기 눈 밑에 있죠?
응, 응.
연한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롤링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면 돼요.
어, 바, 어 나오네. 거기서.
어, 뭐야. 눈밑 너무 두꺼워. 두꺼비가. 네. <laughs> 아니, 진짜 미안해. 아니, 아니, 어머니 이거는 이걸로 이제 하면서 두꺼비가 안, 안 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참.
응.
여기가 야들야들하니까 이렇게 저자극으로 이렇게. 어머니 이게 더 좋은 게 이거 있죠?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 부분 이게 디바이스거든요.
응, 응, 응,
디바이스랑 이게 제품을 일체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따로 안 써도 돼요. 다른 거는 이렇게 퍼가지고 바른 다음에 또 챙겨가지고 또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이건 이것만 이렇게 챙기면 되거든요.
응.
그래서 어때요 지금? 어? 지금 두꺼비에서 살짝 이제 개구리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해.
<laughs> 웃기지 좀 마, 진짜.
<laughs> 좋은데? 아, 오지마. 주름, 주름 많아져. 그러면 이게 봐봐.
어, 빨간 불이 들어오는구나.
여기 빨간 불이 나오죠. 응. 그럼 이게 지금 되고 있다는 거야.
어, 어. 근데 되게 시원하다.
응.
응,
지금 여기 이렇게 빨간 게 일 초에 한 천 번 정도 초미세 진동이 있는 거라서 이걸로 타다타다타닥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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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게, 그래?
오, 한 천 번 정도 때려주고 있는 거네.
어? 어머, 잠깐만. 어, 여기 봐. 여기 이십, 이십 대 같지?
어디?
여기 칠십 대 같고. 여기, 여기 한 대 이십 대, 안 한 대 칠십 대.
뭐야, 엄마.
어때? 여기 두꺼비, 여긴 해리.
엄마, 와. <laughs>
그러니까 신기하네. 미세하게 그게 느껴지네, 진동이.
응. 응.
아, 진동이 와?
어, 그 소리도 귀에 한 번씩 들릴 때도 있어.
응. 신기하지?
어, 그 소리가.
응.
그게 뭔가 따따따따 이런 소리가 살짝 한 번씩 들려.
응.
계속 들리는 건 아닌데.
응. 귀는 안 늙으셨네.
<laughs> 아니, 진짜로 내 느낌이 그런지 눈밑이 탱탱해진 것 같아.
그치? 아니, 그리고 광, 광 봐, 그치?
느낌이 들어. 어.
광도 나, 어머니.
야, 네가 하도 웃겨가지고 없던 주름이 더 생겼다, 야.
<laughs>
아니, 진짜로 탱탱해진 것 같아, 이쪽이.
그쵸? 여기가 조금 좀 반짝거리고.
어, 이쪽하고 좀 차이 나지?
응, 응.
응.
여기가 주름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희한하네.
응. 어, 여기, 어, 여기 보이지 마, 어머니. 주름 많은 거.
<laughs> 야, 그만 좀 웃겨, 야.
<laughs> 주름 많은 거 보이지 마요. 어, 여기 봐. 탱탱해.
가까이 대지 마. 진짜 조금 탱탱해진 것 같지 않아?
이엠에스 device 기술이라는 거야.
그게 뭐야? <laughs>
이 가볍게 운동하듯이 눈밑 근육을 움직여가지고 이 쌓인 지방, 어?
어.
엄마 그 두꺼비.
<laughs>
그거를 붓기를 싹 줄여주는 그런 원리인 거지. 응.
아, 그럼 매일같이 해야 돼?
매일 오 분씩 하는 거지.
응.
어, 하루에 오 분씩.
그럼.
저녁에 자기 전에 세안하고 나서 한번 싹 하면 좋잖아. 되게 편할 것 같은데?
그치. 편리하죠, 엄청.
응.
어머니.
응.
밤에 어머니 그리고 피부 관리하니까 로션 바를 거 아니에요.
응.
그때 그냥 이거 앉아가지고 이렇게만 해주면은 관리도 되고 젊어지고 얼마나 좋아.
응.
헉, 어머, 이거 봐. 진짜 근데 탱탱해졌어, 그쵸?
그니까 왜, 아니, 시원해서 너무 좋고 탱탱해지는 느낌이 들어.
어때요? 보면 두꺼비가 보여요?
<laughs>
어머니 이거 편리하죠?
응.
맨날 이렇게 하면은 오 분 정도는 맨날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지. 피부과 따로 안 가도 되는 거야, 엄마.
오 분이야 뭐. 그럼 금방 하지, 오 분이야.
그니까.
어, 너무 괜찮은데?
너무 좋아요?
편하고.
갖고 싶어요?
응.
십육만 원 주세요.
어?
십육만 원 달라고?
아니 솔직히 어머니가 이거 다 써가지고 내 거.
돈을 달라고?
그럼 안 줘요? 이거 다 발라놓고선?
야, 그럼 피부과를 가지 뭐하러 너한테 이걸 받고 너한테 돈을 주냐?
아니, 아니 그래도 지금 얼마나 탱탱해졌어요. 두꺼비에서 해리가 됐잖아.
<laughs> 자, 요거 해놓고 십육만 원, 이거 아직 칼만 안 들었지 날강도네. 야, 그래도 야, 피부과에서도 이렇게 많이는 안 바꿨다, 야.
어이, 엄마 더 나와.
어떻게 십육만 원을 주냐? 피부과가?
엄마 같은 두꺼비 피부는 가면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나와.
내가 무슨 두꺼비 피부야. 나 진짜 니네 진짜 나 종이짝 피부보다 엄청 얇거든 피부.
지방.
그럼 이게 너무 비싸셔? 십육만 원?
너무 비싸지.
근데 이거 말고 잠시만 기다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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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랑 어머니 또 여기에 이게 크림이 있어요. 또 이게 무막 스템 아줄렌 크림이라고 두 개 해가지고 육만 구천 원 해줄게.
응.
진짜로.
엄마 십만 원이나 싸게 해준다 지금.
엄마 진짜 나는 이거.
너 지금 혹시 화장품 장사하냐?
아.
응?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엄마 젊게 해주려고 내가 그런 거죠. 나 장사하고 이런 건 아닌데. 좋죠. 한번 거울 봐봐. 얼마나 젊어졌어. 이쁘잖아. 그래. 어머니 거의 이거 크림값이다. 크림값.
이렇게 팔면 하루에 얼마 벌어?
삼만 원. <laughs> 아이크림이랑 이 디바이스랑 이 크림이랑 해가지고 진짜 육만 구천 원.
아니 근데, 근데 내가 화장품 써봐서 알지만 이 가격이면 괜찮기는 한데 육만 구천 원에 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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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잉크 한번 해요.
아, 그럼 두 세트 정도 더 있냐?
오. <laughs> 왜?
선물해 줄 사람 있어서.
어, 왜 누구?
큰 이모랑 되는 순간 시원해.
<laughs>
그리고 원래
여기에 무슨 뭐가 있나 봐. 되게 시원해.
여기 안에 초미세, 초미세 진동.
뭐가 있긴 있나 봐.
응.
신기하네. 이게 시원한 거 보면.
요즘 그리고 어머니 이거 진짜로 이런 디바이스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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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즘 엄청 유행이에요. 집에서 홈 케어 하는 게.
이게 어, 피부과 따로 안 가고.
어 진짜로. 근데 그게 더 저렴해. 집에서 하는 게. 근데 이건 또 여행 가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음, 응,
들고 가서.
어우,
그렇지.
응.
완전 뭐.
지금 내 친구 같아. 오늘 홍대 헌팅하러 갈까요? 어 이거 했는데?
엄마 또 헌팅 또 기가 막히지 엄마.
<laughs>
또 나 우리 혜리 언니 flirting 한번 봐? Flirting 기술 한번 봐? 제가 더 잘 흔들거든요.
어, 실력 한번 보여줘요.
아 실력 한번 보여주세요 어머니.
어. 여기는 어, 어, 어.
저 요즘에 요즘엔 약간 요렇게 흔들거든 어머니. 어 요즘 어 어머니 때 어땠어?
요즘에는 그렇게 한다고? 혹시
<laughs> 귀여워.
내가 이거 일주일 동안 하루도 안 받고 써봤거든? 확실히 눈 밑에가 탱탱해진다는 걸 느낀다.
어, 근데 얼굴이 아니, 서른여섯 살이 됐네.
응.
여동생이라 그래도 믿겨, 믿어버리겠어?
무슨 그런 저런 늙은 동생이 어디 있냐.
<laughs>
아니 이거 사용하기가 너무 간단하니까 쓰기도 편하고 큰 이모 하나 사줘야 되겠어.
어때요? 이거 부모님 선물하기도 너무 좋죠?
너무 좋아. 일단 쫀득쫀득해 눈 밑에가.
전승배 채널 단독으로 할인 중이거든요. 아이밴딩 피디알엔샷 이 종 세트랑 요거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사만 원 상당의 영양크림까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눈 밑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신 분들 고민 있잖아요. 눈 밑에가 확실히 팽팽해져요. 그걸 느껴요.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 바르고 일어나면 여기가 뭐 이렇게 만지면 뭐라 쫀득쫀득하다고 할까요? 그런 걸 느껴요.
믿기는 뭘 믿어? 당신은 뭘 보고 믿어?
아니 뭘 못 믿어. 내가 이거를 써보고 그렇게 응? 좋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러지.
근데 왜, 근데 왜 더,
알지도 못하면서 뭐 꼽사리를 끼고 난리야.
근데 왜 더듬어?
써봤으니까 내가 그대로 얘기하는 거지. <laughs> 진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